이 사람 뭐야? 싸워도 되겠는데? 싸워도 되겠는데? 질까? 지겠지? <laughs> 질것 같죠 제가 그래 나도 이제 나쁜 짓을 할 때가 된것 같아 어? 언제까지 도망0개1다0 0요1 0 0 0처럼0 0 0개1 돈도 벌었는데. 싸움 저거 뭐야? 연습도 시켜 주셨는데 눌러고 결투 질것 같은데, 어어, 어, 못 바꾸네. 안 비세요? <laughs> 아, 아, 따비. 아, 재밌네, 싸우는 거. 아, 이거 맞들리면 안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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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 아, 네! 어렵다. p k 세기는 너무 어렵다 어허. 어 뭐야 저거? <목소리> 아, <목소리> <목소리> 아 씨. 아. 아나 너무 못 싸우잖아. <목소리> l 오나 어. 어, 처음으로 이겨 왔어 씨아 <목소리> <목소리> 저거 뭐야 듣대인가아저듣대인가 아, 뭐야 나비카비 c 비카비 와, 어, 어, 야, 듀얼 수 야, 듀얼소드 왜 이렇게 쎄요 다시 해보시왜이렇 세요? 듀얼소드 덤이 세요? 어? 어? 듀얼소드 <laughs> 아. 아, 왜 안돼. 아. 그냥 내가 못하는 걸로. 그냥 내가 못하는 걸로. 그만.

재밌는대요 싸우는거? 아, 나 이러다가 저기오던 가는거 아닌가 몰라. 어? 이 사람, 뭐야? 싸워도 되겠는데 싸워도 되겠는데 질까? 0겠지인데1 0 0 0 그래 나도 이제 나쁜 짓을 할 때가 된것 같아. 어 언제까지 어? 도망만 다닐 거야? 어찌 g 처럼어 나도 좀 지치기도 좀 하고 어 재미 좀 봐야지 이제 가볼까요? 얼 얼쩡 얼쩡 해볼까? 한타깔 해봐? 돈도 벌었는데? 어? 저 싸움 저거 뭐야 연습도 시켜주셨는데 어? 어? 한자도 나왔어 아니네? 나영지? 없어졌어 어디 갔지? 냄새 맡고 도망갔다. 나, 내가 죽겠는데? 어! <laughs> 아, 뒤치기, 이씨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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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으아, 으아